형님들 반갑습니다. 배달하면서 느낀 점인데, 뭐 어떤 배달 음식점, 뭐 배달을 시켜 먹을 때 위생 정말 깨끗한 곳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어, 어떤 곳을 골라야 되냐면, 일단 첫 번째로 어, 장기적으로 먹을 거면 한번 포장 주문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곳에 가서 정말 그곳이 홀이랑 같이 하는 곳인지 한번 보는 것도 중요하고, 주방이 기름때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야 되고요. 요리하는 사람이 모자를 쓰거나 어, 마스크를 쓴다 그러면 믿고 먹어도 되는 곳입니다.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어, 깨끗한 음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주방이 깨끗해야 돼요. 진짜로. 주방이 정말 벽에도 그렇고 음식하는 곳이 깨끗한지 잘 확인해야 됩니다. 정말로 중요합니다. 차라리 개쓰레기 같은 음식 먹을 바야 맥도날드 드시고, 맥도날드 아니면 뭐 써브웨이 정도 뭐 그런 대기업들이 진짜 깨끗하게 잘 관리하고, 프랜차이즈는 좀 케바케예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잘 선택해야 되고요. 어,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 쓰레기 같은 배달 음식 먹을 바야 편의점 도시락 먹는 게 진짜 몸에 더 좋습니다. 팩트입니다.